야, 모자 쓴 나야. 봤지? 내가 이겼잖아. 내가 이겼어. 알았어. 나도 다 봤거든. 야, 꿀밤 빨리 때려. 나 세게 때릴 거다. 각오해. 알았다, 임마. 빨리 때려라. 이제 때린다. 아, 야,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임마. 왜, 네가 졌잖아. 그러면은 내일은 카트라이더 대결하자. 어때? 야, 좋아. 덤벼, 덤벼. 자신 있으니까. 좋아. 이번엔 내가 반드시 이길 거야. 나 카트라이더 잘하거든. 야, 나도 만만치 않아. 나도 카트라이더 엄청 잘해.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좋았어. 이제 동동이들한테 인사하자. 동동이들 안녕. 내일도 제가 이길 거예요. 안녕. 무슨 소리야? 내일은 내가 반드시 이길 거야. 동동이들, 내일은 제가 이길 거예요. 안녕.